치유의 길인 관상. 인간의 내면은 규율만으로 치유될 수 없다. 욕정들을 가라앉히고 영혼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을 관찰하며 구체적 훈련을 해야 한다. 명상은 참 건강을 가져다 준다. 수도승들은 이를 직접 체험했고 에바그리우스 폰티쿠스는 이에 대한 글을 썼다. 명상은 순수한 기도이다. 끊임없는 기도이며 생각과 느낌, 저편의 기도이며 하느님과 하나 되는 기도다. 에바그리우스는 기도야말로 하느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라고 거듭 역설했다. 인간의 존엄성은 기도 안에서 하느님과 하나 될 수 있다는 데 있다. 하느님과 깊은 관계를 가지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있겠는가? 그분의 현존 속에 머무르는 것보다 더 훌륭한 것이 있겠는가? 어떤 것으로도 방해받지 않는 기도야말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일이다. 기도는 하느님께 향한 정신의 비상이다. 기도 중에 사람은 우선 욕정, 특히 분노와 격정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한다. 그러고는 경건한 생각도 물리쳐야 한다. 하느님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 에바그리우스는 지칠 줄 모르고 이에 관한 글을 썼다. 욕정들로부터 자유로워졌다고 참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은 아니다. 순전히 생각만을 하고 있으며 그런 생각으로 자신을 이끌어가고 있으므로 오히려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가엾이 여기시어 우리가 당신께 합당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찾아오신다. 우리가 진리에 대한 사랑 안에서 그분께 기도하면 그분은 우리를 찾아오시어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우리를 올가매고 있는 모든 걱정과 생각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그리고 우리를 깊은 내면의 영적 기도회로 인도하신다. 기도 중에 어떤 상상에 매이지 말고 깊은 고요 속에 머물 수 있도록 하라. 그러면 무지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미약한 사람들을 찾아오시는 하느님이 모든 선물 가운데 가장 큰 선물인 기도의 은혜를 선사하실 것이다. 참으로 기도한다면 내 안에 깊은 신뢰감이 생길 것이다. 그러면 천사가 너를 인도하여 삼라만상의 의미를 가르쳐 줄 것이다. 기도는 성령의 존귀하심에 부응하는 행위이다. 혹은 더 낮게 말하자면 성령께서 더욱 숭고하게 본격적으로 활동하심에 부응하는 행위이다. 에바그리우스에 따르면 우리는 명상으로 깊은 고요에 이르고 우리 안에 순수한 침묵의 공간을 발견하게 된다. 그곳에 하느님께서 거하신다. 에바그리우스는 우리 안에 있는 고요의 공간을 하느님의 장소 혹은 평화의 관조라고 부른다. 그는 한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 이렇게 쓴다. 인간의 지성이 하느님의 은총으로 욕정들을 멀리하고 묵은 인간성을 벗어버리면 기도 중에 자기 자신의 상태가 성서에서 하느님의 장소라고 부르는 시나이 산 위에서 장로들이 보았던 그런 하늘처럼 영롱한 색채로 나타난다네. 이렇게 모든 인식을 초월하고 자신 안에서 평화를 바라보게 되는 곳을 평화의 관조라고도 부르지. 깨끗한 마음 안에는 빛을 바라보며 존재하는 것들을 경이롭게 투시하는 영적 장소인 다른 하늘이 새겨진다네. 그리고 존엄한 그 둘레에 거룩한 천사들도 모인다네. 기도 안에서 사람은 자기 자신의 빛을 바라보게 된다. 즉, 완전히 빛이신 하느님의 한 부분인 자기 자신의 본성을 인식하게 된다. 이때 영혼은 하느님의 장소, 즉 영혼의 평화 가운데 하느님 홀로 거처하시기 때문에 완전한 고요를 느낀다.
거기서는 모든 것이 건강하다. 삶이 준 모든 상처를 치유받고 우리에게 상처를 준 모든 사람에 대한 생각들이 약화된다. 그곳에는 우리의 욕정이 들어갈 수 없으며 그곳에서 우리는 하느님과 완전한 일치를 이루게 되고 그분의 빛과 평화와 사랑 안에 잠기게 된다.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삶의 목표이다.